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본문 말씀이 있는 어, 구절이죠. 이 구절은 이 본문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이제 올무에 갇히도록 하겠다라고 나옵니다. 십오 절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올무에 갇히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의 핵심 말씀은 뭐냐면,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그 올무에 갇히도록 하는 것에 세금에 대한 얘기를 이 바리새인들이 합니다. 세금, 그리고 가이사와 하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이사와 하나님. 어, 오늘 본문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의 균형을 어떻게 우리는 맞출 것인가 하는 거예요. 세상과 하나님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교묘한 함정에서 어떻게 지혜롭게 빠져나오시는가. 그리고 동시에 신앙과 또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 의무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얘기해 줍니다. 사실 뭐 내용은 간단합니다. 함정을 설치하는 이 바리새인들을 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말의 올무에 예수님을 걸리게 하려고 했다. 이 올무는 바로 뭐냐면 덫을 놓는 거죠. 덫을, 사냥꾼이 덫을 놔서 함정에 빠뜨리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들은, 바리새인들은 헤롯 당원들과 연합을 했어요. 근데 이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로마 지배에 반대하는 종교 민족자들이고 헤롯 당원은 누구냐면 로마에 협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정치적인 그런 현실주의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민족주의자들과 아, 우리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야 돼라고 하는 이 민족주의자들과 그래도 로마에 순응해야 돼라고 하는 정치, 정치적인 현실주의자들, 이 헤롯 당원들과 하나가 됐다. 아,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자, 이 바리새인들이 자기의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선생님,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이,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만약에 예수님이 세금을 내야 돼 라고 하면 바리새인들과 같은 민족주의자들에게는 아주 불쾌한 대답이 되고, 내지 않아야 돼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헤롯 당원들, 그러니까 로마와 로마에 현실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헤롯 당원들에게 바로 반역죄로 고발당해서 체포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대답해도 저렇게 대답해도 문제가 생기게 되는 함정을 팠다. 자, 우리 성도는 어떻습니까? 우리 주변에 이렇게 말의 올무를 사, 만들어서 사람들을 시험하거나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의도를 우리는 잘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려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함부로 말하지 말고 함부로 내뱉지 말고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모르시는 게 아니죠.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세금 낼 돈을 갖고 와봐. 데나리온 하나를 가지고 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여기에 보면 외식하다라고 얘기하는 것, 이것을 연극 배우가 연기를 하는 것으로 원하는 얘기예요. 항상 그러니까 가면 쓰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많은 정치인들도 이럴 수가 있습니다. 아, 외식하는 자, 어, 연기하는 거죠. 예수님은 로마 세금을 낼 때 사용하는 데나리온 하나를 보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자, 이 데나리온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데나리온 하나를 보여달라. 이 데나리온은요, 하루 품삯이에요. 하루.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일하면 받습니다. 필리핀에서 얼마일까요? 한 오백 페소에서 칠백 페소 정도 사이 되겠죠. 이 데나리온이 하루 일당입니다. 일당이 되는 이 데나리온 하나를 예수님께서는 갖고 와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데나리온에 뭐가 새겨져 있나? 바로 여기 보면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앞면에는 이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고 뒷면에는 제사장의 어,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결국은 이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는 이것, 그러니까 어떤 것에도 어떤 것에도 얼굴이나 이런 것을 새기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십계명의 말씀을 위반하는 거죠.
그러므로 이 티베리우스 황제의 이 얼굴, 이 얼굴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뭐가 될까요? 바로 우상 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티베리우스 황제 얼굴을 측면을, 얼굴 측면은 티베리우스 황제 얼굴이에요. 그리고 동전 둘레에다가 로마 최초의 황제 옥타비아누스의 아들 티베리아 황제라고 이렇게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로마 최초의 황제 옥타비아누스, 그러니까 아우구스의 아들 티베리아 황제, 그렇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는 이 로마가 숭배하고 있는 평화의 여신, 이 바로 팍스라고 하는, 팍스라고 하는 이 여신입니다. 이 여신 몸과 동전 둘레에 대제사장을 의미하는 라틴어가 그려져 있습니다. 결국은 철저하게 우상 숭배의 동전이에요. 동전 자체가 철저하게 우상 숭배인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어, 종교적인 민족주의자들에게는 아주 질색 같은 그런 우상 숭배와, 그리고 우리를 지금 통치하고 있는 로마의 황제의 얼굴이, 그리고 우상 숭배하는 여신의 얼굴이, 여신의 형상, 팍스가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자, 성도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우상 숭배의 현장에서 우리 주변에 눈만 뜨면 그냥 우상 숭배의 모습들이 잔뜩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항상 이런 악의적인 도전에 직면했을 때, 우리의 신앙을 시험하는 도전에 직면했을 때 항상 지혜롭게 행동하면서 상황을 변화시키는 그런 통찰력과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대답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그렇게 딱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당연히 티베리우스 황제를 의미하는 거죠. 이 형상과 이 글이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신 동전과 같은 동전이죠. 예수님의 대답은 신앙을 지키는 사-, 우리의 신앙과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의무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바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돌려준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세상의 권위 그리고 하나님의 권위 모두를 인정하되 하나님의 권위가 더 위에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세요.
가이사의 형상이 있지만 이 동전은 가이사의 형상이 있어서 누구의 것입니까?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어떤 형상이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형상대로 하나님의 이미지로 만드셨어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로라고 얘기하시면서 그 올무에서 지혜롭게 벗어나셨어요. 그러나 올무에서 벗어나시면서도 함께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뭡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우리가 속해 있는 국가와 사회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해야 될 의무를 충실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 백성이기도 하지만 이 세상에 속한 시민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지키는 버팀목이 되는 것, 그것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룩한 산 제사로 하나님께 드림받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에서는 너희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그러면서 항상 마음을 새롭게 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말은 쉽지만 정말 어려운 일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일주일에 하루만 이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세상 사람처럼, 그리고 주일만 하나님 백성처럼 그렇게 살라는 얘기가 아니죠. 우리는 월요일부터, 아, 우리는 주일부터, 우리는 주일부터 토요일까지 이 한 주간을 항상 하나님 백성 되게 해야 합니다. 주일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다른 날도 항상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인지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어제, 어, 주웅이가 엄마 아빠하고 얘기를 하다가, 어, 세종대왕 얘기를 했다 그래요. 세종대왕은 착한 일을 하셨어요. 한글도 만드셨어요. 우리 세종대왕은 천국에 가셨나요? 우리 주웅이가 아주, 어, 질문이 나왔죠. 신약의 기준으로는 어떻습니까? 천국에 못 가죠. 예수님 믿지 않았으니까 지옥 갔겠죠. 그러나 또, 어, 천국에 가지 못했던, 음, 그 하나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복음을 접할 기회가 없었던 시대의 사람들은 또 하나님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일반 계시, 그러니까 자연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또 보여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주웅에게 답은 뭐가 되, 되면 좋을까요? 네, 어, 하나님이 그 당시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접할 기회가 없었던 당시 선한 일을 행했던 사람들을 하나님은 사랑하셨을 거야. 천국에 있는지 없는지는 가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어, 그것이 우리의 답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주웅이와 또 우리 박 집사님, 하 집사님 가정에서 그런 어, 신앙의 대화를 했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어요. 주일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가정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한다. 어, 세종대왕이 천국에 갔나 안 갔나 이런 깊은 아주 어려운 신학의 주제죠. 이런 대화를 한다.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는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니라 한 주간 어, 하나님의 백성 되도록 살아가야 됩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의무를 다하면서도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균형 잡힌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의 불의한 법은 단지 법이 아니라 법의 왜곡이다. 어, 법은 사실 잘못이 없다. 이 법을 해석하면서 법을 왜곡시키는 사람들이 문제다. 그것이 바로 어, 법을 함부로 여기는 사람, 바로 이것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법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법에 위반되는 것, 어, 그건 철저하게 우리는 반대해야 되죠. 낙태, 생명입니다. 잉태되는 순간부터 생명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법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동성애, 하나님이 완벽하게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남자와 여자로 이루어진 가정만 성경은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성혼은 반대합니다. 동성애도 반대합니다. 동성애자들은 전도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대하는 태도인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많은 어려운 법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우리는 해야 된다. 최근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뭐 백이십 퍼센트 막 올리고 막 그러잖아요. 아, 뭐 이런 얘기하면 또 싫어할 수도 있는데, 당연히 싫어할 수 있는데, <laughs> 주류, 담배 세금을 확 올리면 좋겠다. 그럼 사람들이 끊지 않을까요? 주류회사, 담배회사도 싫어하겠지만 좀 이런 거, 주류와 담배, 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데 왜 이건 안 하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총알, 총알 <laughs> 세금을 확 올리는 거, 총기 세금을 올리는 거. 어, 그러면 사람들 사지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많은 유혹과 또 시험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항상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 세상의 법을 존중하되 하나님의 법을 더 높은 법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하나님의 형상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말의 올무에 빠뜨리려고 하는 이들을 지혜롭게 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이 지혜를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우리도 하루 종일 말을 합니다. 결정을 합니다. 선택을 합니다. 예수님의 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을 삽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우리의 시간과 물질, 또 우리의 건강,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권사님으로부터 우리 어린 주흥이까지 우리 청년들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